여기는 제 동생의 옥상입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아쉽긴 한데 날씨가 좋으면 저쪽에 말들도 나와 있고 저기 보면은 한라산도 멋있게 보인답니다.
아, 저거 한라산이야?
응. 지금 어젠가 첫눈 내려가지고 지금 눈이 조금 쌓인 것 같아. 구름 때문에 가려져 있는데 저기도 보면은 흑염소인가 한 마리 나와 있습니다.
헉, 진짜? <laughs> 이거잖아, 이거.
<laughs> 점! <laughs> 원래는 좀 많이 나와 있어요.
<laughs>
<laughs>
어? 저거는 뭐야? 저거.
저기는 얼룩말인 것 같아요.
얼룩말?
얼룩말.
아. 집에서 얼룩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네.
어제 바람이 많이 불었어서 옥상이 조금 만신창이에요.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답니다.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이제 빔인데 여기 블라인드 내려가지고 빔을 이쪽에서 쏘는 거예요. 이쪽 방에서 창문에서 빔을 쏘면 여기 화면으로 영화를 보면서 욕조를 하실 수 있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여기는 바다뷰인데 날씨가 흐려서 바다는 잘 안 보이네요.
바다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은 저희 집의 메인 공간이죠.
와.
사실 이 view 때문에 이 집에 살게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문이에요. 이렇게 밀면은 히든 공간. 그렇지만 지금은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laughs> 소품샵 곧 오픈 관계로 물건들을 쌓아놓는 공간이에요.
음.
자, 이쪽으로 오시죠.
거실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거실은 우선 미니멀이에요. 현재 굉장히 미니멀하게 살고 있고 남편이 거구예요.
음.
<laughs> 그래서 <laughs> 그분께서 편하게 쉬시려면은 소파가 좀 커야겠다 해서 소파를 큰 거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TV도 컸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TV도 널찍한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천장 하늘을 보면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인데 현재 날씨가 조금 흐린데 날씨가 좋은 날에는 이쪽으로 햇살이 쫙 들어옵니다.
아.
그래서 선크림 필수예요. 선크림 꼭 바르고 밥을 드셔야 합니다. <laughs> 여기 하늘 볼 수 있게 뚫려있는 공간이 좀 마음에 들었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부엌이고요. 독특해요, 구조가 살짝. 여기는 건조기, 여기는 세탁기 자리고요. 드레스룸입니다.
오.
여기는 그냥 옷 걸어놓는 용도로 저희가 2인 가족이다 보니까 이쪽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드레스룸 크다.
자, 여기는 저희 안방.
음.
안방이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도 그냥 깔끔, 미니멀하게 살고 있어요. 저희가 요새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집에 있는 시간 동안은 최대한 안락해야 된다.
오.
이쪽은 복층 공간인데요. 아까 말했던 그 빔을 쏠 수 있는 공간 저쪽이고요.
아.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지금 깔끔하지는 못한 상태라 <laughs> 간단하게 찍어주세요.
음.
자, 여기는 두 번째 화장실. 화장실을 남편이랑 따로 쓰고 있어서 신혼 때 자주 싸운다는 사소한 문제로 싸우지 않을 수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언니 빨리 와.
너 제주도 온 지 얼마나 됐지?
난 내가 20대 중반에 왔으니까 6년 정도 된 것 같아.
제주살이 추천해?
응, 나로 빗대어서 얘기하면 나는 왕추천.
왜?
일단 나의 경우에는 내 성향이랑 직업이랑 둘 다 잘 맞았던 것 같아. 제주도 온 사람들이 보면 절반 정도 되는 것 같거든? 제주살이 했는데 너무 좋아서 정착해서 쭉 살거나 아니면 아, 살아봤는데 좀 안 맞거나 어려움이 있어서 돌아가거나 반반 정도의 비율이 되는 것 같았어. 성향이랑 직업이랑 둘 다 잘 맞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정착해서 계속 사는 것 같더라고. 만약에 나는 성향에는 잘 맞는데 여기서 할 일이 없고 직업이 없으면 그것도 또 문제잖아.
음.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직업 때문에 왔는데 난 성향이 좀 안 맞고 지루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또 직업적인 게 해결이 되면 돌아가겠지. 근데 나의 경우에는 성향에도 잘 맞고 그리고 내가 프리랜서 그리고 지금 소품샵 준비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제주도 특성이랑 잘 맞아 떨어져서 나는 아주 아주 만족하면서 살고 있지.
음. 이 집은 어떻게 구했어?
우선은 집 구하러 막 부동산도 다니고 내가 또 다양하게 여기는 부동산 통하지 않고 직거래도 많이 하는 편이어서 그냥 발품 팔아서도 다니고 했는데 부동산 사장님이 여기는 그냥 한번 보여주고 싶다. 왠지 내가 좋아할 것 같다. 그러고 데리고 온 집이었어. 근데 딱 들어오자마자 이 아까 그런 탁 트인 뷰랑 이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여기는 사계절을 있는 그대로 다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막 말들도 뛰어놀고 그러거든. 내가 또 승마도 좋아했었잖아.
오.
말도 좋아하고 동물도 좋아하는데 야생동물도 볼 수 있고 내가 또 야생적인 그런 느낌을 좋아하거든. 너무 정제되고 그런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고 날 것 좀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런 나한테는 딱 맞았던 집이지.
어. 너 요즘에 가게 준비하는 것도 좀 한번 소개해줘.
가게 컷! 좀 지저분합니다.
우와.
여기는 미리 구매한 물건들인데 자, 보여드리면 이것도 이태원에서 사온 선반이에요.
오.
벽선반. 요것들도 다 50년 넘게 된 애들이고요. 귀여운데 사실 사용으로는 고장이 났지만 영국 빈티지고요.
우와. 아.
DP해 놓으려고 샀어요.
이것도 보면 사실 내 트렁크에도 지금 많은데, 그리고 또 보여주면은 여기 보면 요거는 스토리가 있는데 보면 이게 다 차들이 디자인이 달라.
이게 뭐야? 너무 귀엽다.
요것도 엄청 오래된 50년 넘게 된 그런 리얼 빈티지들인데 뜯지도 않은 상품으로 더 가치가 있고, 그리고 얘네들은 그게 있어.
음. 우와, 대박이다.
스토리가 있는 게 예전에 어렸을 때 장난감을 학교에 가지고 가면 안 됐대. 근데 규칙 중에 하나가 성냥갑 정도의 크기는 가지고 와도 된다라는 학교 그 교칙에 따라서 딸한테 장난감을 주고 싶은 아빠가 딱 그 성냥갑 사이즈 재가지고 딱 그만하게 만든 장난감입니다.
아, 어머나, 어머나, 너무 예쁘다.
그래서 색감도 다 너무 예쁘고, 그래서 요거 하나는 여기 2층 버스도 있고, 너무 예쁘지.
우와, 우와, 우와.
보관도 잘 되어 있고요.
앞치마도 너무 러블리하니 예쁘다.
앞치마, 빈티지 앞치마를 조금 보여줄게.
아, 앞치마 너무
우와,
앞치마, 빈티지 앞치마인데, 자, 빈티지 앞치마 요거는 다 일본 빈티지로서, 요것도 빈티지지만 전부 다 새 상품이에요.
예쁘다.
오래된 빈티지지만 새 상품.
우와.
그래서 패턴들이 다 유니크하고 예뻐. 그리고 이제 철수하고 갈까요?
철수하자. <laughs> 저 인형은 뭐야?
<laughs> 요 인형은 자 보면 일단 인형 전에 요 액자가 보여서 너무 고급스럽죠?
음, 음. 이거 너무, 너무 멋있다. 완전히 이거 <gasps> 입체적, 완전, 완전 입체적이야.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딱 걸면은 요것도 이제 영국 빈티지인데 그 가구산 영국 빈티지 가구를 이제 구한 곳에서 오픈 선물로 주셨어요.
와.
너무 예쁘죠? 굉장히 유니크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요 인형들은 보면은 여기 이게 다 도자기로 되어 있어요. 여기 발이랑 이런 게 소재가
오, 오. 완전 고퀄리티네.
그래서 완전 고퀄리티예요. 보면은 고퀄리티고 굉장히 예쁩니다. 커플로 데려왔어요.
와. 얘는 진짜 좀 눈에 띈다.
커플로 해봤습니다. 좀 예쁘고 그리고 좀 촌스럽지 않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가지고 와봤고, 여기 있는 선반도 굉장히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이 생겼지만 <laughs> 그렇지만 굉장히 한 100년 가까이 된 그런 오래된
어, 음. <laughs>
너무 정감 간다.
상품입니다. 제가 모은 유럽 골무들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얘를 이제 골무니까, 골무는 사용하는 방법이 원래 요렇게 끼워서 옛날에 바느질하고 이랬을 때 쓰는 것 같아요.
이게 골무라고? 아,
그래서 손가락 사이즈도 사람마다 다르듯이 유럽 골무 사이즈도 다 다른데, 이거를 뭔가 너무 이 아이템이 예쁘잖아요. 막 얇고 이거 소뼈 갈아가지고 만든 건데, 소뼈를 갈아가지고 만든 그거를 가지고 bone china라고 하는데, bone china 재질이라고 하는데 여기 bone china 재질이라고 써있거든요.
뭘로 만들었다고? 아,
도자기도 있고 본차이나의 재질이랑 섞여 있어요. 근데 얘가 이제 너무 예쁜데 실용성이 없잖아. 우리가 진짜 이거 끼고 바느질 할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얘를 소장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생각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거는 화분, 미니 화분으로 만드니까 너무 예쁘더라고.
어. 우와.
내가 또 마크라메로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요것도 저희 소품샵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오.
그래서 보면 잘 걸어놓고 골무들, 내가 모은 골무들을 보여줄게.
와.
일로 와. <laughs> 이걸 보면 짜라란, 골무들이 다 디자인이 달라요. 자, 요거는 일본 빈티지인데 이렇게 되게 디테일하게 생겨서 엄청 얇은데 은으로 도금되어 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오래된 빈티지다 보니까 약간 변색이 있는데 그 은 세척하는 걸로 싹 닦아주면 엄청 반짝반짝.
우와. 우와. 이거 판매하나요?
요거는 지금 고민 중. 요건 DP용으로 쓸지 판매도 할지 고민 중이고, 요렇게 숟가락이랑 세트로, 숟가락도 되게 디테일해요.
와. 오. 이거 내가 사고 싶다.
요렇게 예쁘지? 이걸 엄청 이것도 얇고 유리도
우와. 우와. 진짜, 와, 대박. 와. 오.
예쁘죠?
진짜 예쁘다. 음.
샷. 어? <laughs> 뭐야? 무서워 죽겠네. 무서워 죽겠네요. <laughs> 이렇게 몰래 카메라를?